자, 깎아주세요. 살살, 살살, 살살. 응, 살살. 응, 됐어, 됐어.
어,
살살, 살살.
<laughs> 잠깐만. 너무 빡빡이야.
왜 거기 붙어 있어? 그냥 빡빡 깎아야 돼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빡빡 깎아야 돼.
이렇게, 이렇게?
어, 어.
나중에 머리카락 안 나면 어떡해?
어. 응. 그냥 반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왠지 얘는.
이렇게?
어, 어. 살살. <laughs> 얘 표정 봐.
이현아. <laughs> 엄마가 괜한 짓을 한 걸까?
얘 표정. 약간 좋은가 봐, 얘.
그래?
좀 웃고 있어.
동자승이네.
응, 떨어져. <laughs> 이현아. 이현이 빡빡이 됐어요.
없잖아.
<laughs>
<laughs>